<clears throat> 사 호 공약 노동정책 공약 발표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정의당 광지, 광주시장 후보 나경채입니다. 저는 지난 이월 이십육일 제일 호 공약인 청년정책을 발표한 이래로 여성정책, 교통정책에 이어서 오늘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노동정책을 발표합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노동정책을 발표하기에 앞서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금호타이어 노동조합은 조합원 총투표를 통해서 금호타이어 해외 매각과 자구안을 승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윤장현 시장은 광주 정신과 광주형 일자리의 승리라며 자화자찬했고, 조선일보는 사설을 통해서 대통령이 원칙을 지키자 노조가 생떼를 멈추었다고 썼습니다. 현금 유동성 위기에 빠진 금호타이어는 지금도 생산 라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가동되고 있고 현장에서는 일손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정부와 산업은행장 그리고 일부 언론은 해외 매각이 아니면 기업을 망하게 하겠다는 협박에 동조 가담했고, 이 굵은 목소리는 광주 전역에 공공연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결국 노동자들은 회사를 망하게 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해외 매각에 찬성표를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팔십 년 오월 광주항쟁의 한가운데에서 버스와 택시 노동자들은 차량 이백 대로 경적 시위에 나섰고 위태로웠던 항쟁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은 바 있습니다. 창백한 언론이여 각성하라, 보장하라 노동 삼권이라는 현수막을 높이 든 전대 의대생들의 의기가 광주 정신이었습니다. 시민군 대변인 윤상원은 항쟁 직전까지 전국 노동자들의 조직을 만들기 위해 숨가쁘게 활약했고, 이것이 광주 정신의 알맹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채권자들의 협박과 여당 정치인들의 외면 속에서 결국 무릎을 꿇은 노동자들의 안타까운 처지를 보면서도 광주 정신의 승리 운운하는 것은 참담함을 넘어 정치가 과연 무엇인가 생각하게 합니다. 금호타이어의 다른 선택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지엠의 미국 본사는 지엠이 부도 위기에 빠졌을 때 미국 정부의 한시적 국유화 조치를 통해 경영을 정상화한 바 있습니다. 시티은행과 에이아이지 부도 위기 때도 같은 방법이 집행된 바 있습니다.
나중에 런던 시장을 역임하기도 했던 켄 리빙스턴 시장은 런던 광역시 의회 의장일 때 제조업 분야의 대규모 실업에 맞서기 위해 런던 광역시 기업위원회를 만들어서 지주회사로 운영해 고용을 유지했던 전례도 있었습니다. 이런데도 노동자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정치적 개입을 하지 않겠다는 방식의 정치적 개입이 과연 광주정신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까? 노동자들에게 강요된 선택에 대해 한마디 말도 없이 시민 공동정부가 운영될 수 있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진정한 지방분권과 자치의 확대는 노동자들의 자주적인 조직인 노동조합의 결성과 활동이 보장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더욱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정의당이 준비한 노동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첫째, 노동조합 조직률 이십 퍼센트 달성을 시정의 핵심 목표, 목표로 삼는 최초의 친노동 광주시장이 되겠습니다. 광주시의 임금노동자 오십사만 오천 명 중 노동조합의 보호를 받는 노동자는 팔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세종과 제주를 제외하면 전국 최저입니다. 저는 아이엘오 핵심 협약인 결사의 자유협약 비준을 통해 경찰, 소방공무원 등 단결권을 보장하고 특수고용 노동자 노동자성 인정을 위해 시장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습니다. 여성노조, 청년유니온, 노년유니온, 일반 노동조합 등 계층, 세대, 지역, 산달, 산단별 노동조합을 지원하겠습니다. 또 청소노동자, 경비노동자, 대리운전, 퀵서비스, 요양보호사, 활동보조인, 통근버스 노동자들의 다양한 영역의 미조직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에 가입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노동재단을 건립하여 노동정책 전문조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광주시에 이미 노동센터와 비정규직 지원센터, 청소년 노동인권센터가 설립되어 활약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노동권의 사각지대에 있던 미조직 노동자들을 위한 서비스를 통해 인권도시 광주의 정체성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연간 백억 원 규모의 노동재단을 설립하여 중장기적인 전망 속에서 시의 노동정책을 공동으로 생산하고 친노동적인 도시문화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규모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덴마크, 스웨덴이나 핀란드의 겐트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실업보험제도, 스웨덴의 임금노동자 제도, 런던 광역시가 설립한 기업위원회와 같은 광주형 사회연대 정책이 탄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광주의 노동행정을 총괄할 노동국을 신설하겠습니다.
노동문제 전문가를 개방형으로 임용하여 전국 최초로 광역자치단체 노동국을 신설하고 독자적이며 전문적인 노동행정 서비스 제공을 실시하겠습니다. 넷째, 노동자 종합복지회관을 건립하겠습니다. 하남공단에 근로자 회관이 있지만 오십사만 노동자를 위한 종합회관으로서 역할을 못하는 실정입니다. 또 광주시가 본청공단에 추진 중인 노동자 회관은 하남공단, 평동공단 등 노동자 밀집지역에서 접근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노동친화도시 구현을 위해 하남공단 인근에 규모 있는 노동자 종합복지회관을 건립하고 평동공단과 진곡산단, 첨단과 빛그린 산단에 중소규모 노동회관을 건립하여 각종 노동단체의 통합사무공간을 제공하고 노동자 문화, 건강, 상담과 체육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다섯째, 비정규직 없는 광주 만들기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오십사만 오천 명 광주 비-, 노동자 중 비정규직 노동자는 이십오만 명으로 절반에 육박합니다. 민선 육 기 시와 시 산하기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전환이 적지 않은 성과를 만들었지만 민간 부문의 정규직화 전환으로까지 이어지지 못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비정규직 없는 광주 만들기 노사민정위원회를 구성하여 비정규직 정규직화 전환 업체에 대해 시와 산하기관이 발주하는 관급공사와 용역계약을 체결할 때 우선권을 제공하겠습니다. 작년 십일월 남구와 서구에서 두 분의 청소노동자가 업무 중 사망한 일을 계기로 저와 정의당이 새벽노동 폐지에 대한 고용노동부의 계획을 발표하게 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자치구의 청소행정은 여전히 민간위탁 간접, 간접고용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소행정의 직접 고용을 실현하겠습니다. 약 오천 명에 이르는 공동주택의 경비 청소노동자를 직접 고용으로 정규직화하는 아파트에 각종 행정지원을 우선적으로 실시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를 선도하고 노동복지 확대 프로그램을 추진하겠습니다. 현 정부는 최저임금을 이천이십 년까지 일만 원으로 인상한다고 발표하고 목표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광주시는 이천십팔 년 생활임금 최시급을 팔천팔백사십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광주시가 생활임금을 일만 원으로 인상하여 최저임금 일만 원을 선도하며 일만 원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 시 예산 중 사회복지비가 적지 않은 비율을 차지하고는 있지만 중소 영세 업체 노동자의 노동자, 비정규직, 이주, 청소년 노동자를 위한 복지 비용은 기업의 부담에만 내맡기고 절대적으로 시의 재정 지출은 부족한 형편입니다.
이천십구 년 광주시의 생활임금을 시급 일만 원으로 인상하고 민간 영역으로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산업단지의 부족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확대하겠습니다. 약 오천 명에 이르는 공동주택 경비 청소 노동자에게 문화생활 지원을 시작하여 월 삼만 원의 문화기본소득을 예산 십팔억 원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산단 내 중소영세 노동자와 버스 노동자를 위한 공공식당 건립을 지원하고 운행 중 화장실도 못 가는 버스 노동자를 위해 대기실과 화장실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지역 경제의 한 축이 되어 있는 이주 노동자를 위한 기업 지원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제조업 중심인 광주시에 산업재해 전문병원이 하나도 없는데 산재 전문병원 설립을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봄이 온다. 이것은 지난 사월 일일 남측 예술단이 평양에서 했던 공연의 제목입니다. 꽃이 피고 훈풍이 불어오는 자연의 봄은 자연스럽게 오는 법이지만 정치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정치의 봄은 셀 수 없는 희생과 노력 끝에 겨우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우리 사회 정치인이라면 두 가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쳐야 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치의 소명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쟁 위기와 투쟁하고 평화를 맞이하기 위해 희생을 감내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정치의 제일 첫 번째 소명입니다. 두 번째 소명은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 양극화에 맞서 정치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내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 두 번째 소명에 대한 저의 소신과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헌법이 노동자에게 약속한 노동조합 가입의 권리를 가장 적극적으로 보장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노동자들이 무릎을 꿇어야, 꿇어야 한다면 그것을 광주 정신이라고 포장하는 위선이 아니라 이마, 양손, 두 무릎을 땅에 내던지는 오체투지를 해서라도 그것을 막아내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광주의 노동자 여러분, 청소 노동자 여러분, 경비 노동자 여러분, 청년 알바 노동자 여러분, 여성 노동자 여러분, 식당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금호타이어 노동자 여러분, 힘내십시오. 광주시와 시장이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뭐 공약 발표가 마무리됐는데요. 오신 기자님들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뭐 질의하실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없으신가요? 저희들이 좀 바로 다음 이어서 그 오 공약으로는 지금 도시공원 문제가 좀 그 가장 첨예한 지역사회 현안 문제잖아요. 어제 사업설명회도 있었고 그 시민단체나 환경단체에서 반대 의견도 했는데 다음 일정으로 저희들이 도시공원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예, 노동이 당당한 청년도시 광주 나경채 광주시장 후보 사오 공약 노동정책 공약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